휴대전화 기지국 설치 및 기기의 보급 증가로 무선통신에 따른 전자파 인체 노출이 증가하면서 관심이 많아지는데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전자파가 발암 유발 가능 물질로 분류되는데 정말 위험한 것인지 전문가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약대 근무하고 있는 이윤실 교수입니다. 과거 이십 년 동안 전자파에 대한 연구를 했고요. 어, 전자파에 대한 연구 중에서도 어, 휴대폰 전자파, 그 다음에 송전탑에서 나오는 전자파, 그 다음에 중간 주파수 전자파에 대해서 그 생체에 어떤 영향이 미치는 이런 연구를 했고요. 전자기장과 생체관계 연구회 예, 제가 제사 대 위원장을 했습니다. 국제암연구소에서 특정 물질의 발암성을 여러 가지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담배라든지 방사선이라든지 뭐 이런 물질을 이제 일 군에 속하는 거고, 이건 완전한 발암 물질입니다. 이제 이 군의 경우에는 이제 A, B 두 그룹으로 나누는데, 이제 A의 경우에는 그 영어로는 probably carcinogen인데 이제 칠, 팔십 퍼센트의 어떤 발암성이 있는 물질을 사람한테는 발암성을 완전히 확인할 수가 없지만 동물에서 발암성을 확인한 경우가 많은 물질이 이제 A군에 속하고요. B군은 사람한테서도 동물에서도 그 발암성을 확인하기 어려운 것인지, B는 possible carcinogen이라고 해서 요, 이런 경우는 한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의 발암성이 있는 경우를 속하는 물질인데, 전자파가 이제 이 비에 속하는 물질입니다. 전자파 외에도 우리가 많이 먹고 있는 젓갈이나 김치나 피클 등이 이제 투비라고 하고 있고요. 국제암연구소에서 정한 것이 전자파 단독에 대한 연구를 근거로 해서 저희가 이제 투비로 정한 건데, 우리 사람은 전자파 단독으로 노출되는 환경에 있지가 않고 여러 가지 그 환경적 발암물질하고 같이 노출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세먼지라든지 그다음에 환경성 질 뭐 이런 물질하고 같이 노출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전자파하고 이런 환경성 발암물질하고 같이 있을 때 어, 전자파의 영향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에 대한 지금 연구를 지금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연구 결과가 나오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규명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